햇살이 따사롭게 내리비추는 3월의 어느 날 오리와 강아지의 특별한 동거가 시작되었다. 오리가 강아지 집에서 잠을 자고 밥을 같이 먹는다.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습관이란 게 참 무섭다. 인간이 주는 먹이와 안락함에 날아다니는 본연의 습성을 상실한 오리. 오리와 강아지의 아주 특별한 동거 속으로 들어가 보자. 굽이굽이 한적한 산길을 따라가다 보니 봄 내음이 물씬 풍긴다. 이곳은 원주시 금대리에 있는 한 가든. 가든에 낯선 사람이 왔다 하면 늘 이렇게 마중을 나와 지저대는 5마리의 강아지 가족. 느리지만 황급히 달려와 그 틈에서 덩달아 꽥꽥거리는 오리. 그러나 강아지와 오리를 보기 위해 일부러 찾아오는 손님도 있다고. 토실토실 살이 쪄서 날 수 없어 퍼드득 퍼드득 날개짓만 요란한 오리 꽥꽥이. 가족을 잃어 외로울 법도 한데 몇 달째 이곳을 떠나지 못한다. 넉넉한 마음을 지닌 심성고운 주인 아저씨 덕분에 동물 가족들은 오늘도 행복한 나날을 보낸다. 늘 생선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먹여주고 사랑으로 쓰다듬어주며 동물들에 대한 사랑이 꽤나 지극하시다.
저는 못 먹는 거 없이 다 잘 먹어요.
덩치 큰 이 녀석은 꽥꽥이의 수호천사이자 군기반장 깜순이.
지금 11월에 물이 많았었을 텐데 그때 우연 중에 이제 보니까 여 밑에 와서 돌아다니는 거야, 이놈이.
작년 11월 초 겨울비가 소리 없이 내리는 추운 오후, 오리 몇 마리가 가든 앞에 있는 연못에서 유유자적 헤엄을 치며 놀다가 다음 행선지를 향해 떠났고, 그런데 그만 작은 오리 한 마리는 이곳을 떠나지 못해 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세월아 네월아 줄곧 자기 볼일만 보며 시원하게 목욕을 하거니와 주위를 둘러보니 동료들은 모두 사라지고 없다. 우연히 이를 지켜본 아저씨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그냥 지나치는데 산책 나온 깜순이 홀로 남겨진 꽥꽥이를 안쓰럽게 쳐다본다. 꽥꽥이는 그 길로 지금의 주인 아저씨 집으로 향했고 그때부터 강아지 식구와의 동거가 시작된 것이다. 집으로 들어와 처음 만난 2개월 된 강아지 짱구. 추운 날이면 늘 따뜻한 오리털로 따스히 감싸주며 보살펴 주었다. 오리와 강아지의 든든한 친구는 바로 지용이다. 학교 수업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 동물 가족을 위해 맛있는 간식을 준비했다. 꽥꽥이도 정말 좋아하는 과자라고 하는데 오늘은 왜일까? 심통이 났는지 먹지도 않는다.
강아지가 있어요.
어?
강아지가 있어요.
오리는 안 이뻐?
네.
왜?
만질려면 도망쳐요.
어? 강아지들이 먹은 다음 밥그릇을 찾는 꽥꽥이. 서로 먹겠다고 으르렁거리지 않는 게 신기할 따름이다. 함께 먹는 밥그릇의 수만큼 서로에 대한 정도 쑥쑥 자라고 말썽꾸러기 꽥꽥이의 취미는 강아지 털 골라주기란다.
아, 싸맬 때도 있어요.
이 강아지 새끼들이 이렇게 이빨에 걸려가지고 피가 나는데도 그 주둥이에 피도 나고 막 그래. 근데 얘네 털도 빨갈 때도 있는데 뭐 몇 군데가 또 싸매가지고. 그러면 얘가 이제 의미가 못 그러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또 오리는 얘가 편을 드니까는 아까 저기서 해능하는 거 봤잖아요. 편을 이렇게 들어주기 때문에 하여튼 뭐 싸움을 하거나 우리가 이제 장난을 심하게 쳐도 봐도 좀 저건 좀 우리 세계가 좀 뭐 그런 면에서는 좀 특이해.
먹을 때도 함께 먹고 낮잠을 잘 때도 서로 엉켜 붙어 자는 동물 가족. 오후 12시부터 다 같이 단잠을 자더니 한 녀석이 눈을 뜨자 모두 일어나 같이 뛰어노느라 바쁘다. 깨물고 눕히고 레슬링 한 판이 벌어진다. 꼬맹이 짱구한테 한 방 먹은 꾀꾀기 걸음아 날 살려라 주랭랑을 친다. 어스름해질 즈음 가든에 한 손님이 오기로 했다는데 오리와 강아지의 동거 소식을 듣고 새 박사 윤무부 박사가
이제 11월 달에 왔어요.
아, 11월 달에
이곳을 찾은 것이다.
예.
박사도 동물 가족을 보더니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가 보다.
아주 통통하게 살이 쪘어.
맞아요. 사료를 먹어가지고 지금 이제 모이 주머니가 많이 불어난 상태죠 지금. 저 있는 거.
그러네. 아주 정답게. 참 희한하다.
이제 겨울에 저렇게 하고 살았어요. 근데 식구가 더 있었어요. 강아지 식구들이.
저렇게 이 오리하고 강아지하고 이렇게 친하게 잠자는 것도 처음 봤어요. 대부분 보면 강아지들은 오리를 잡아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주 밤이나 낮이나 같이 자면서 서로 같이 돌아다녀 가는 거 보면 정말 사람보다 낫지 않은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저 또 들어간다.
참 신기하네요. 집오리 그 수컷인데 저 청둥오리 원래 그 약 2500년 전에는 야생의 청둥오리를 사람들이 잡아다가 길러서 지금 가금돼서 집오리가 됐어요.
꼬마가 저렇게 사니까 그래라도 큰 거지요. <laughs> 저래 뭐 그 한번 처음부터 뭐 저거 아 저 역에서 그냥 처음에는 막 빙빙 돌렸지. 개들이 자꾸 꽁지도 물고 이랬는데 지금은 그렇게 같이 그 하는 거 보면 신기해요.
달빛을 조명삼아 강아지 집에서 잠을 청하는 꾀꾀기. 이 집이 바로 동물들의 러브하우스다.
개와 오리와 강아지들이 너무 평화롭게 잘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봄이 되니까 발정이 났거든요. 그래서 애인이 없으니까 이제 그런 개한테도 가서 이제 비비고 그러죠.
이제 걱정이 이제 어떤 걱정이냐면은 다른 놈이 왔을 때 다른 식구들이 개들이 그것을 잘 돌봐줄런지 그게 제일 큰 걱정이죠. 그래서 한번 이제 봄 되고 그러면은 한번 이제 그런 시도도 한번 해보죠, 뭐.
성격 좋은 강아지와 주인팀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는 꽥꽥이지만 올봄 암컷 오리와 새끼 놓치고 잃어버린 가족을 대신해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 봄나들이 하는 것이 가장 큰 소망이 아닐까.
짐승들도 친하니까 서로 도와줄, 종이 다르지만 이 따라다니면서 뭘 하나 이렇게 서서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발 우리 인간들도 오리 맛도 못하다, 저 개 맛도 못하다, 정말 이 짐승같이 나라나 집안이나 동물의 사회나 잘 살자는 거죠.
예.
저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그 꼬리도 가서 그 개가 있으면 저놈이 가서 물어뜯고 장난도 하고,
이건 예, 물고 다니고 그럽니다.
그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사람보다 낫다고 그래서 제가 왔어요. 잘 왔어요?
예, 잘 오셨습니다.
오리는 원래 질서의식이 강한 동물 중에 하나다. 한 마리의 길잡이가 길을 안내하면 그를 믿고 따르기 때문에 거의 낙오자가 없다고. 오리와 강아지 가족은 오늘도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애정을 쌓으며 살아간다. 시끄럽고 혼란한 시기를 맞고 있는 2004년 3월, 서로의 밥그릇을 뺏고 뺏으며 사는 우리 안에 갖춰야 할 심성이 아닐까.